자, 요건 2분의 3보다 작거나 같다. 1.5제 x는 2분의 a보다 크다를 만족하는 정수가 5개다. 그럼 요거 크다 요렇게 되면 그 안에 5개가 있어요. 5개 있으면 여기 2. 여기 1.5잖아. 그럼 여기 1이 있을 거고, 여기 0이 있을 거고, 여기 마이너스 1이 있을 거고, 여기 마이너스 2가 있을 거고, 여기 마이너스 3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마이너스 4가 이렇게 있어요. 5개니까 하나, 둘, 셋, 넷, 요게 들어가요. 어느 범위 안에? X는 2분의 a보다 크다 범위 안에, 2분의 a보다 크다 요 범위 안에, 2분의 a보다 크다 범위 안에 요렇게 5개 옵니다. 요 말은 요 2분의 a라는 수가 마이너스 4랑 마이너스 3 사이에 일단 들어간다는 걸 생각해요. 자, 그럼 요게 등호가 붙나 안 붙나를 봐야 되지. 2분의 a라는 수가 만약에 마이너스 3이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3보다 크다 해버리면 마이너스 3이 들어갈 수가 없잖아. 여기는 2분의 a는 마이너스 3은 되면 안 돼. 요 수가 마이너스 4가 되면, 요게 마이너스 4가 됐다 해봐. 마이너스 4보다 크다 해봤자 마이너스 4는 안 들어가니까 요 5개만 들어가겠지. 여기는 등호가 이렇게 붙어요. 그래서 양변에 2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8에서 마이너스 6. 여기는 왜 붙고 여기는 왜 안 붙고 하는 그거를 잘 정리해야 돼.